하나만 기억하면 돼. 얼마 전까지 숨을 쉬던 미진이가 열세 조각이 나서 버려졌다는 거.
Will you hold the line? Every one of them is giving up and giving in. Tell me, in this house of mine.
그 잡아. 이 자리에 네가 앉을 테니까.
나 그 자식 잡고 싶은 것뿐이야. 나도 마찬가지야. 그놈은 내가 잡을 거고.
토막살인 난 사건 때문에 골치 좀 아프지.
그놈들 내가 잡게 해줄게.
확실하다 이거지?
구십 퍼센트 이상.
선택은 네가 한 거잖아. 아니야?
잡아도 잡아도 끝이 없어. 아무리 해도 나아지지 않는다.
그래, 범인을 잡아야지. 잡고 싶은 놈을 잡는 게 아니라.
어쩌면 우리가 거꾸로 보고 있는 건 아닐까? 누구나 마음속에 짐승 한 마리씩 키우고 있다잖아. 그게 언제 나타나는지가 문제일 뿐이지.